자, 이번 시간에는 어, 사십칠 쪽 칠 번 중개대상물이 될 수 없는 것 등 하겠습니다. 중개대상물이 될 수 없는 것 등. 자, 그 중에 첫 번째 가로 열고 일 번 가로 열고 닫고 일 번 아닌 것 있습니다. 자, 지금 중개대상물을 우리가 공부했습니다. 다섯 가지가 있었죠. 토, 건, 입, 공, 광 다섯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요, 아닌 것입니다. 아닌 것은, 아닌 것은 뭘까요? 이 다섯 가지 외의 것은, 다섯 가지 외의 것은 이다, 아니다? 아닙니다. 어? 다섯 가지 토, 건, 입, 공, 광 다섯 가지 외의 것은 아닙니다. 자, 그 중에 동백 일 번에 보시면 준부동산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요. 임목과 공장재단, 광업재단뿐만 아니라 거기 써져 있는 것처럼 항공기, 선박, 건설기계, 그렇습니다. 자동차, 어업권 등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법에서 선택하지 아니한 놈들은 이다 아니다? 아니다. 그렇죠? 네. 자동차, 선박, 항공기, 건설기계, 어업재단, 항만운송재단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아니다, 아니다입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 부동산이 아닌 금전동산도 이다 아니다. 그렇죠? 하여튼 다섯 가지 외의 것은 아니라니까요. 동산이다 아니다. 아니라 그 말입니다. 아니다. 동산이라고 시험 문제 주기도 합니다만 동산을 풀어서 주기도 하죠. 컴퓨터, 공작기계 이렇게 말합니다. 당연히 이다 아니다 아니다. 금전 아니죠. 아니죠. 선택하지 않았어요. 자, 그리고 그 밑에 상가권리금도 이다 아니다. 상가권리금도 아닙니다. 상가권리금 아니죠. 그럼 상가권리금 시험에 참 잘 나와요. 그런데 그 판례는 어디 있냐면 바로 앞쪽에 보시면 사십사 쪽에 보시면 어, 판례가 있어요. 사십사 페이지 판례 박스 안에 있는 판례 삼 번에 써져 있습니다. 삼 번에. 거기 보시면 영업용 건물의 영업시설 비품 등 유형물이나 거래처 신용 영업상의 노하우 또는 점포 이치에 따른 영업세점 등 무형의 재산적 가치는 중개대상물에 해당하지 않는다. 그랬죠? 권리금은 아닙니다. 권리금이라고 하는 게 무슨 돈인가요? 자, 지금 상가를 임대하는 임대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임차하는 임차인이 있어요. 상가 임대차 계약은요. 상가 임대차 계약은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에 체결됩니다. 그런데 권리금 양도 양수 계약은 기존의 임차인하고 새로이 임차인이 되려는 자하고요. 예, 계약을 체결합니다. 권리금은 유무형 재산적 가치를 양도한 것에 대한 대가 또는 유무형 재산적 가치를 일정 기간 이용하도록 허락받은 것에 대한 대가로서 지급되는 금전입니다.
이 양반이 지금요 삼겹살집을 하다가 이제 그만두고 나갑니다. 오 년간 장사하고 이제 나갑니다. 자, 이때 옛날에 들어올 때 전주인한테 권리금 아, 팔천 주고 들어왔어요. 자, 이 양반 이제 방 빼서 나갑니다. 이 양반도요 권리금 받아서 나갈 겁니다. 보통 통상의 경우에는요 권리금을 누가 줘요? 새로 임차인이 되려는 자가 기존의 임차인에게 권리금을 주는 겁니다. 그럼 권리금은 뭐냐면 임차인께서 새로운 임차인에게 그렇습니다. 유무형 재산적 가치를 양도한 것에 대한 대가 또는 일정 기간 사용하도록 허락받은 것에 대한 대가적으로 지급되는 금전이라고요. 그럼 권리금에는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 흔히 말하는 첫 번째 어, 시설 권리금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 시험에서는 권리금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만 그걸 풀어서 나올 때도 있어요. 아까 우리 판례에 의하면 뭡니까? 영업용 건물의 영업시설 비, 영업시설 비품 등 유형물입니다. 삼겹살집을요 이 사람이 새로 들어갑니다. 근데 기존의 임차인께서 비품 이런 거 다 그대로 주방시설 넘겨준다고요. 따로 시설비 안 들어가도 됩니다. 흔히 말하는 시설권리금입니다. 또 뭔가요? 이 사람이요 거래처 다 넘겨줘요. 예? 또 신용 영업상의 노하우도 다 넘겨주는 거예요. 흔히 말하는 영업권리금입니다. 또는 점포 위치에 따른 그렇습니다. 영업상의 이점 흔히 말하는 바닥권리금입니다. 자, 권리금은 그 자체는 권리금 중개대상물이다 아니다? 아니에요. 그런데 권리금 양도 양수 알선을 우리 시장에서는 업자들이 많이 합니다. 할 수는 있는데 권리금 자체는 중개대상물이 아니에요. 따라서 권리금 양도 양수 알선은 중개라고 하지는 않아요. 그러므로 중개보수 적용 대상은 아니지만 양도 양수 알선했으니까 그 대가는 받을 수는 있습니다. 다만 중개는 아니니까 중개보수는 아니고 합의로 정한 금액을 보수로 받으실 수는 있어요. 따라서 권리금을 팔천만 받아줘봐. 그럼 내가 업자 니한테 오백만 원 줄게. 그래서 업자가 작업을 해서 새로운 임차인이 되려는 자가 기존의 임차인에게 권리금 팔천을 주고 약속한 오백을 받았다. 그럼 중개사법 위반 아닙니다. 어쨌든 중개대상물에 권리금은 속한다, 속하지 않는다, 속하지 않는다. 시험에 참 자주 나오는 겁니다. 기억하시고 다시 자 다시 사십칠 쪽으로 갑니다. 이번에는 가로 이 번 중개대상물이 될 수 없는 겁니다. 이건 좀 다르죠? 보니까요, 토건 입공광에 속해요. 토건 입공광에 속합니다. 속하지만 중개대상물이 되려면 거래가 가능해야 됩니다.
거래가 가능해야 된다고요. 예? 거래가 불가능합니다. 거래가 불가능하면은요, 중개한다 이런 말이 있을 수가 없지요. 예? 토건 입공광에 속하더라도 중개대상물이 되려면 거래를 할 수가 있어야 중개한다, 알선한다 이런 말이 성립해요. 그런데 거래 자체가 안 된다. 그 말은 중개할 수 없겠죠? 그렇습니다. 뒤집어 말하면 토건 입공광에도 거래가 불가능한 토건 입공광은 중개대상물이다, 아니다? 아니다. 그럼 대표적으로 거래가 불가능한 거 바로 뭐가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국공유재산이 있습니다. 국가의 재산입니다. 지방자치단체의 재산입니다. 예? 국가 등의 목적 수행을 위하여 사건 설정, 사적 거래 허용한다, 안 한다? 안 하는 겁니다. 안 하는 겁니다. 안 하는 겁니다. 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걸 또 나누어 보면, 참고로 국공유재산인데 이걸 또 나누어 보면 말입니다. 크게 행정재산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 일반재산이라는 게 있는데, 행정재산은 예, 사적 거래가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청와대를 팔아먹어버렸어. 경복궁을 팔아먹어버렸어. 서울시청 청사를 팔아먹어버렸어. 예? 강남구청을 구청 부지를 팔아먹어버렸어. 이런 말은 못 들어보셨다 그 말입니다. 거래가 불가능해요. 중개대상물이 될 수 없어요. 자, 그런데 보니까 뭐냐? 일반 재산입니다. 일반 재산은 용도가 폐지된 일반 재산은 거래 가능하거든요. 그러니 외견상으로는 중개대상물이 될 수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만 결론은 얘도 중개대상물이 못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용도가 폐지된 일반 재산 처분 어떻게 해요? 예? 용도가 폐지된 일반 재산을 누가 개공이 중간에 끼어들어서 어, 알선할 수 없어요. 개공이 야야 국가야 너무 비싸잖아 좀 낮춰라 그러고 살려는 사람한테 어, 좀 더 좀 쓰시지, 에? 좀 더 어, 어, 돈 좀 준비하시지, 이렇게 에, 알선에 의해서 이 권리변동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원칙적으로 어떻게 해요? 한국자산관리공사 캠코를 통해서 공매라는 과정, 예? 입찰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득실 변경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 법이 정한 절차대로 진행되는 겁니다. 개공이 끼어들어서 일반 재산을 예, 공매를 알선한다. 이런 말은 있을 수 없죠. 예를 들어서 음, 학교입니다. 근데 폐교, 폐교, 폐교. 애들이 다 빠져나가서 폐교가 됐다. 어, 그러면 국가가 교육청 등이 관리하다가 어, 안 되겠다 싶으면 어, 용도를 폐지시키고 공매로 넘깁니다. 이거를 개공이 나서서 공매를 알선했다. 입찰을, 입찰을 이, 이 개입을 해가지고 막 알선했다. 이런 말은 있을 수 없다. 그 말이야. 결론은 중개대상물이 된다, 못 된다? 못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될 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 가지 국공유재산의 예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예들이 나와 있다니까요. 그렇습니다. 예? 어, 청와대를 팔아먹어버렸다, 경복궁을 팔아먹어버렸다 등등등 이런 말은 있을 수 없습니다. 자, 그리고 공유수면은요, 공공용 재산입니다. 거래 불가능, 중개대상물이 될 수 없어요. 바다를 팔아먹어, 팔아먹어버렸다, 바닷가를 팔아먹어버렸다, 어, 하천을 팔아먹어버렸어요. 예? 뭐 호수를 팔아먹어버렸다, 이런 말은 못 들어봤어요. 예? 거래 불가능, 중개대상물이 될 수 없습니다. 자, 그런데 하천은 조금 주의하실 게 있어요. 하천은, 하천은 하천법에 따르면 하천에도 뭐 종류가 뭐 국가 하천도 있고 지방 하천도 있고.